자, 안녕하세요. 드레이크입니다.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죠?
오늘은 미용과 바버 시작하신 분들이 어떻게 접근해야
아니죠. <laughs> 아니죠. 오늘 찍은 영상은 그 바버 스탭 그리고 미용 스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봐요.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미용 스탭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게 현실입니다. 그리고 바버 스탭은 솔직히 잘 모를 것 같아요. 바버샵 스탭은 어떻게 진행하지? 이런 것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우민 바버와 함께 바버 스탭 그리고 미용 스탭 그리고 차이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한 번 더 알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지극히 저희 개인적인 주관이고 경험한 토대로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다른 샵은 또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냥 아 대충 이렇구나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처음 시작하기 전에 저는 처음 시작을 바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바버 스텝을 좀 잘 아는 그런 거죠.
잘 아는?
그리고 우민 바버는
저는 미용 먼저 이게 밟아오다가 디자이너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바버로 넘어오게 됐죠.
그쵸. 미용 시작해서 그 다음에 쭉쭉쭉 가다가 바버로 바꾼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맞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쥐 스타일인 거죠. <laughs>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다뤄야 되는 게 급여인 것 같아요. 급여. 돈이죠, 돈. 월급. 제일 궁금해하는 거예요.
스텝 때.
이건 어쩔 수 없어요. 미용 스텝은 월급이 어떻게 돼요?
지금은 그래도 기본급 정도는 받지 않을까요? 근데 저는 되게 옛날에 했던 거라서
그러니까 그냥 우민 씨 경험 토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전 이제 군대 가기 전에는 졸업하고 군대 가기 전에 한 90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
100만 원이 안 넘었네요. 그러니까 최저임금이 안 됐던 거네.
그죠, 그죠. 그죠. 그때는 되게 다 그걸 안 따졌어요. 얼마 할게 기술 배워.
그렇죠.
이런 거였죠.
그러니까 네가 기술 배우는데 돈이 뭐가 필요해? 약간 이런 그런 개념 아닌가요? 어떻게 보면.
그런 게 좀 있었죠.
예, 그러니까 없지 않아 솔직히 그런 게 있었잖아요.
네, 그죠, 그죠.
그러니까 기술 배우는데 네가 돈이 뭐가 필요해? 기술 알려주는 게 얼마짜린데? 이런 게 좀 있었어요. 근데 우민 씨가 느꼈을 때는 그 기술을 알려주는 게 좀 그래도 아 내가 이만큼 투자하니까 이런 기술 배우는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
그때는 되게 열정으로 막 했는데 솔직히 기억이 안 나.
그 스태프 때는 말 그대로 그냥 이제 제일 아래 밑단 직원이 하는 일을 하지만은 월급은 7, 80에서 멈춰 있다 그런 거죠. 근데 솔직히 그 7, 80만 원이라는 게 대충 보면은 그거 가지고 생활할 수 있잖아라고 말씀하시는데 7, 80만 원으로 자기가 보험비 내고 핸드폰비 내고 이런 거 다 따져보면은 자취도 하고 가위도 사야 되고 그러면 절대 유지가 안 되는 돈이거든요.
걷다 자취도 할 거.
미용 스텝 급여는 이랬고, 바버샵은 약간 좀 미용실하고 다르게 약간의 brothership이라는 게 좀 있어가지고, 남자만 있고 하다 보니까 그 형이 뭐 이렇게 해줄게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월급을 말하자면 전 그때 식대 포함 120만 원 받았어요.
아, 그쵸. 남자만 있고. 어떻게?
스텝 때.
음.
저는 120만 원, 거기서 이제 식대 30만 원 빼고 하면 이제 90만 원. 그냥 어떻게 보면 90만 원인 거죠.
<laughs>
그 90만 원 생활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또 이제 여자친구도 있고, 또 제가 또 약간 좀 저질러 놓은 그런 사건 사고가 아니죠.
사건 사고. 그냥 일.
차비 <laughs> 약간 좀 그런 게 또 있어가지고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이 있었는데 그 90만 원으로 좀 살기가 좀 빡셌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어. 그래서 요즘에 1인 미용실 되게 많이 생기잖아.
아, 그런 거 안 하려고?
아니, 그러니까 인턴 안, 못 쓰니까. 너무 비싸서.
인턴 인건비가 비싸니까?
그래서 그냥 디자이너만 구할 수도 있고. 그래서 바버샵이 스텝이 많이 오는 것 같아.
아, 맞아. 그 스텝이라도 너 기술 배워야 되니까 이것만 받아가 이런 게 아니고 최저임금을 쳐서 월급을 받아야 되는 게 원래 정당한 겁니다, 여러분들.
음, 음. 맞지.
자, 두 번째는 기간이에요. 미용은 스텝 기간을 언제 얼마나 하고 바버는 스텝 기간을 또 얼마나 할까라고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일단은 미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
한 곳 자리 잡고 한 댁에 한 곳이 3년 정도 딱 걸려있는 것 같아요.
3년.
그러니까 너무 잡고 3년?
3년? 근데 보통 이제 웬만한 미용실에서는 스텝을 거의 한 2년 잡지 않나, 2년?
근데 그게 위치마다 다 달라요.
바버샵은 또 brothership이라는 게 있어서 스텝을 그렇게 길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스텝을 굉장히 짧게 하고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가 된 그런 케이스인데, 지금 현 시장 바버샵은 바버샵이 굉장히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뭐 스텝 1, 2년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긴 있는데, 지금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미용보다는 짧은 것 같아요.
아, 1년이 딱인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.
1년도 안 하는 바버샵도 많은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한 6개월 스텝 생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손님 받아서 하는 데도 있고, 또 다른 곳은 자격증 따자마자 바로 또 디자이너로 꼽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진짜?
예, 거기
나는 그래도 그런 건 많이 봤는데. 그 자격증 따고 커트 위주로 알려준 다음에 한 6개월 배우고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거지.
6개월만 배워도, 그러니까 6개월 알려주는 것만으로 되게 그런 건데, 그렇게 알려주지도 않고 바로 투입시킨 다음에 그냥 그렇게 하는, 그냥 학원에서 그냥 시험 칠 때 배웠던 그러니까 시험 기술로 손님을 받는 거지.
그치. 어, 그럼 또 손님을 어, 그건 좀 그런데.
근데 좀 그렇잖아. 좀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아무튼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은 미용은 2년 이상, 2년 이상의 스텝 기간이 필요하고, 바버샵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웬만한 바버샵은 좀 1년 안에, 1년 안팎으로 빠르면 진짜 뭐 한 달도 안 걸릴 수도 있고 한 것 같아요.
<laughs> 기간이 좀 길죠. 음. 1년 안에
왜냐면은 이게 바버 수요가 많아지면서 바버 그 손님을 쳐낼 바버가 없으니까 최대한 빨리빨리 넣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
빨리빨리.
적어도 진짜 제가 봤을 때는 1년은 배우고 디자인을 달아야지 이제 뭔가가 손님 받았을 때 그 커트라도 좀 제대로 나올 수가 있는데 좀 빨리 하면 안 좋죠.
맞아.
미용은 1년, 아니 2년 이상 거의 대부분 2년 이상 진행하고, 바버샵은 1년 이상, 1년 이하, 그 좀 더 많이 이하도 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2년 이상 거의. 이하.
이거 텃세는 솔직히 어딜 가나 존재를 하지만은 이거는 미용실이 더 심할 것 같아요.
미용실은 일단 사람이 되게 많으니까. 뭔가 바버샵은 많아야 진짜 4명, 5명?
그치,
미용실은 많으면 10명이 넘어가니까 어딜 가나 있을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여자가 또 많다 보니까 남자만 있는 거랑 여자가 많이 섞여 있는 거랑 이게 좀 다르죠, 많이.
그러면은 여자 여자 텃세는 당연히 있겠죠.
아, 그렇죠.
근데 그 여자 남자 텃세도 있나?
제가 봤을 때 항상 미용실 남자는 중립 같아.
아, 중립.
<laughs> 중립이고 여자 여기 편, 여자 여기 편.
아, 예.
그럼 이렇게 탁, 탁 이렇게 양쪽 나는 중간 아무것도.
아, 아. 근데 바버샵은 텃세라고 없어요.
거의 그냥 형 동생.
형 동생이고, 만약에 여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바버샵에 있는 여자는 여자, 아니 남자.
음.
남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여자라고.
<laughs> 텃세는 진짜 없어요. 굳이 하나 뽑자고 하면은 텃세가 아니고 가오?
아, 남자다.
약간 좀 센 척, 센 척.
어.
센 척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뭐 너 이거 왜 이렇게 안 했어?
음.
어? 괜히 이제 괜히 다른 직원 앞에서 혼내는 거?
아, 근데 그거 미용실도 있어.
아, 그래? 그러면은 텃세가 아니네요. <laughs> 자격증이에요, 자격증.
자격증은 많이 다르지.
이건 아예 다르죠.
거의 아예 다르다고 보면 돼.
그러니까 바버는 이용사 자격증을 따야 돼요. 이용사.
미용사.
미용은 미용사 자격증을 따야 되고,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용사 자격증은 면도를 할 수가 있어요.
칼 대고.
칼로 여기 면도를 할 수가 있는데 미용사는 그게 불법이에요.
어떻게 보면은 남자 여자 자격증인 것 같아.
맞네, 맞네. 남자 여자 자격증.
미용사는 여자 자격증, 미용사는 남자 자격증.
예.
딱 그 하는 시험만 봐도 미용사는 다 남자 머리, 남자 펌, 음,
맞아, 맞아. 그쵸, 그쵸, 그쵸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미용사는 여자 펌.
여자 드라이, 막 여자 커트.
그치. 시험 볼 때도 그렇게 보잖아.
그치, 그치.
응.
나 옛날에 화장도 했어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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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화장, 어, 맞아.
메이크업도 하잖아, 메이크업도.
옛날에.
그 차이점 보게 되면은 미용사 자격증은 여자, 이용사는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 제일 쉽지.
왜? 큰 차이점은 면도를 하고 여기 미용사는 메이크업을 하니까. 그렇게 차이점을 두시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도 들어보니까 바버샵에 이제 미용하다가 바버샵 오신 분들이 뭐 좋은 점 말할 때 흡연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하세요.
피러 가고.
예. 안 그런 바버샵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바버샵은 손님하고 같이 흡연하고 들어와서.
맞아. 오히려 손님이랑 같이 가니까.
그쵸?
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되게 재밌기는 해요.
재밌다.
그 아무래도 계급이 딱딱딱 있고 하니까. 아니 그냥 바버샵은 저거 하잖아. 친구 같고 분위기 완전 다르지.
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?
음과 양 느낌.
음과 양의. <laughs> 근데 구인구직은 또 어떤 것 같아? 구인구직. 나 그 구인구직.
스텝이 바버샵 들어가는 거랑 미용실 들어가는 거랑 난 솔직히 미용실이 되게 편하다고 생각하거든.
미용실은 근데 엄청 많으니까 사람이네만 쳐도 아니면 알바몬에서 쳐도 나오는 게 다 나오고, 다 나오니까.
엄청 많고 맞아. 맞아. 그냥 뭐 헤어 구구 막 이런 거 등등 쳐서
근데 반대로 바버샵은 구인구직 할 데가 진짜 없어.
바버샵은 없어. 어, 맞아.
아는 친한 지인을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밖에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없지, 맞아.
뭐냐, 바버샵 찾아가서 그 바버랑 친해진 다음에 나 바버 하고 싶어요라는 그걸 찍어놓고 이제 계속 소통하면서 이게 들어가는 방법 외에는 활성화가 돼 있지 않다 보니까 구인구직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바버샵이 힘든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되게 많더라.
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또 못 드린 게 자유도는 이 미용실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, 엄청나게, 이거 진짜 제 샵을 비교를 하자면은 없어져도 어디야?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나 지금 뭐 하고 있어? 알았어, 이따 봐. 뭐 이렇게 그냥 진짜 뭐 그런 게 없어요. 저 잠깐 저기 좀 갔다 올게요 라고 하면은 거기가 뭐 어디라도 그냥 갔다 와.
어, 그냥 갔다 와. 예약 없으면 갔다 와.
예약 없으면 갔다 와. 이런 개념이라서 어떻게 보면 미용실은 계속 상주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.
그렇지. 그렇지. 막, 뭐 안 움직이면 안 되지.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 그냥 어디 뭐라도 청소하고 있고.
뭐라 청소하고 있고 해야 되는데 바버샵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디자이너와, 그 바버와 스텝이 말 진짜 관계가 좀 형 동생처럼 많이 친해졌다고 하면은 자유도 자체는 진짜 우리 집처럼 쓸 수 있고, 아지트처럼 쓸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바로 아지트, 아지트. 딱 진짜 아지트.
그래도 선은 지켜야겠죠.
음,
선은 막 욕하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막 이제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음과 양의 조화라고 했잖아요 방금.
그치, 그치.
미용실은 음과 양의 조화. 근데 여기는 호레비 냄새밖에 안 나.
음인데.
진짜로 아침에 출근하잖아요.
쉥.
진짜 막 향냄새 때문에 아, 라떼다 막 이런 생각 들고, 손님은 다 남자고.
손님도 다 남자지. 택배 아저씨도 남자고.
아, 맞아.
그러니까 오는 사람이 다 남자야.
아, 맞아. 심지어 택배를 시켜도 오는 사람도 남자야. 여자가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.
맞아.
그리고 오죽하면은 이런 거 넣겠어. 이런 거. 오죽하면은 스파크랑 이런 거. 그러니까 분위기 자체가 정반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여자친구 만들고 싶다.
나갈까?
<laughs> 그래서 오늘 영상은 스텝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. 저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바버를 준비하고 계신 분도 있을 테고 미용을 준비하고 있으신 분도 계실 텐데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뭔가 어떤 점이 달랐는지 이런 게 좀 궁금증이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.
또 궁금한 거는 또 댓글로 치면은 같이 보겠습니다, 저희가.
댓글, 그쵸. 네, 같이 또 댓글 달아드리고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우민바버님은 이제 스태프분들에게, 이미용 스태프분들에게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뭐 조언, 감이지만 조언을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?
조언?
감히.
조언이라고 하면은 이 직업은 진짜 재미를 가져야 할 수 있는 직업 같아요. 힘든 일도 많고 그리고 힘들 때가 많겠지만 좀 꾸준히 쭉 하면은 재밌습니다. 많이. 그리고 이게 또 나중 되면 될수록 빛을 발하는 거라서 처음보다는 실망 말고 그냥 쭉 가는 게 좋죠.
첫 술에 배부르지 마라.
네, 저 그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. 처음에 일하다가 공장 다닐 때 돈을 못 버니까.
그죠. 돈을 많이 못 버니까, 저도 근데 몇 번 포기 많이 했었어요. 근데 결국에 끝을 맺을 때는 우리가 좀 더 위에 갈 수 있다.
좀 더 위죠. 그리고 기술직이라 망하진 않죠.
어디 가서 굶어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맞아.
저도 이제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를 좀 감히 한번 드려볼게요. 조언을 감히. 근데 이 직업 자체가 정말 진짜 외롭고 쓸쓸하고 진짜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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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다 보면은 언젠간 이제 본인이 생각해왔던 게 눈앞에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존버가 이긴다는 말이 있잖아요. 존버가 이긴다는 말이 난 진짜 틀린 말이 없는 것 같아. 뭐든 이거는 무슨 직업에서든 다 똑같지만 버티다 보면은 언젠가는 결실을 맺고 그 꽃이 필 날이 올 것 같아. 근데 존버라고 해서 연습도 안 하고 맨날 술만 먹고 그러면 안 되고 본인 잘하는 걸 또 연습도 하고 뭐 머리도 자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나 본인이 PR할 수 있는 그 매체는 하나 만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아니 그러면 이제 내가 그걸 못했어. 그러니까 막 뭐 인스타라도 그렇지, 인스타 뭐 등등 유튜버, 블로그,
뭐 블로그 뭐 이런 거. 그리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준비하고 계신 분들 계신다면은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뭐 유튜버든 어떤 뭐 트위치든 뭐 어떤 것들 아프리카든 그거를 가지고 계속 키우면서 같이 경영해서 가신다고 하면은 절대로 진짜 이거는 감히 말씀드리지만은
트위치 게임 맞아? <laughs> 좋지. 어딜 가나 환영받는.
어딜 가든 환영받고 망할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우민바버하고 한번 옛날 얘기 해봤네요.
옛날 얘기.
옛날 진짜 옛날 추억팔이 얘기 해봤고 다음에는 또 어떤 영상이 있을까요?
추억팔이.
재밌는 게. 네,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.
두바.